뭐 저하고 과거에 민주화 투쟁의 동지이긴 합니다만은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일으켰던 그런 사람인데, 야당 의원들은 전부 운동권 출신이 돼가지고 여기 희망철 기관사 이사철이 나라와 부천을 위해서 다시 열심히 뛰겠다고 이제 나왔습니다. 저는 정말 십구 대 국회 때 공천 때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때 저도 공천 받지 못했습니다. 이사철 의원과 함께 정말 참 불루 분한 눈물을 흘렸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막 이사철이 공천 줬으면은 삼선 국회의원 돼가지고 지금 부천의 여러 가지 어려운 현안 사업 다 해결했을 텐데 이 공천이 잘못돼가지고 부천이 발전이 사 년 동안 낙후된 거에 대해서 여러분 안타깝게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잘못된 공천 이런 것을 고치기 위해서 우리 새누리당은 이제 백 퍼센트 상향식 공천제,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드림으로써 대한민국의 정치 혁신을 일으키고자 노력을 했습니다마는 이번에 백 퍼센트 달성하지 못하고 팔십오 점 팔십칠 점 오칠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거기에 이 부천 국민 여러분께서 공천을 주신 분이 바로 이사철 아닙니까? 여러분들께서 지난 사 년간 자리를 비웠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떠나지 않고 열심히 일했던 이사철 오늘 높이 평가해가지고 공천을 주셨는데, 공천을 주신 이상 당선도 여러분들께서 책임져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백 퍼센트 야당 도시 부천에 힘있는 집권 여당 일 잘하는 삼선 중진 의원이 나와야 됩니다. 집권 여당 중진의 힘으로 부천의 발전 획기적으로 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사철, 이사철, 이사철.
이사철 의원이 국회를 비운 사이에 우리 국회가 역대 최악의 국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운동권들이 국회에 많이 들어와서 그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이러한 나쁜 정당에 또다시 국회의원 여러분 시켜주시겠습니까?
아니요.
바로 이 지역 국회의원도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사철이 재선 국회의원 할 때도 국회에서 훌 날았습니다. 이제 삼선 국회의원 만들면은 이 씩씩하고 정의감이 강하고 애국심과 국가관이 투철한 우리 이사철이 국회에 가장 힘있는 국회의원 꽂힌 삼선 국회의원으로 다시 돌아온다면은 우리 국회도 발전하고 우리 새누리당도 큰 힘을 얻고 대한민국도 굉장히 큰 발전이 올 수 있는데, 부천 시민 여러분, 애국심을 가지고 우리 이사철 후보를 삼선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서 부천 발전 십 년 앞당기고 대한민국 발전 십 년 앞당겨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이사철 후보를 응원해주기 위해.
그분이 노무현 정권 말기에 이 문제를 해결을 안 해서 이천팔 년에 제가 배기선 씨를 꺾고 재선 의원이 되면서 이제 지하철 예산을 이명박 정부 첫 해에 확보를 해서 우리가 이렇게 타고 다니는 겁니다. 대선이냐 삼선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당이냐 야당이냐도 다음 문제입니다. 우선은 일할 의지와 능력, 이게 있어야 합니다. 저 이사철이가 원미구의 국회의원 출신 국회의원이지만 오정구일이 하도 답답해서 이제 제가 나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최한식 후보도 와 계신데 이렇듯 경선을 치러서 됨으로써 저는 경선을 해주게 하게 해준 우리 김무성 대표나 또 우리 서청원 대표나 모두 제가 인간적으로 가까운 분들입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일류 바리스타가 내리는 양질의 커피와 다양한 수제 브런치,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